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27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14일 동안이나 폭풍에 이리저리 끌려가던 배는 마침내 어느 육지에 가까이 다가섰는데 그곳은 이탈리아 남쪽에 있는 멜리데라는 섬이었습니다. 미항을 출발한 후 14일 동안 800km를 표류하던 끝에 이탈리아 남쪽에 위치한 작은 섬인 멜리데에 도착한 겁니다. 그런데 육지에 가까이 왔음을 안 사공들은 자기들만 살겠다는 이기적인 마음을 품고 도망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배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의무가 있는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자기들만 살겠다고 하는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행동을 한 거죠. 이들이 도망하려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는 것을 본 바울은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며 그들의 도주를 막아섰습니다. 왜냐하면 배를 육지에 대기 위해서는 사공들의 힘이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공동체가 어려움 속에서 온전히 서지 못하고 무너지게 되는 가장 큰 요인을 뽑으라면 그것은 본문에 등장하는 사공들처럼 공동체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자기만 살겠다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입니다. 이러한 이기적인 마음을 가진 구성원들이 공동체에 포함되어 있을 때 그 공동체는 결코 안전할 수 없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오면 공동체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반드시 지켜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는데 그것을 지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고 또 그것이 올무가 되어 공동체 전체가 파멸의 위기 앞에 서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이기심 때문에 공동체가 무너지고 또 모든 공동체 구성원들이 커다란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공동체를 위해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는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공동체는 하나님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질 것이고 또 구성원들 또한 주의 은혜 가운데 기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 말씀을 보면요. 바울의 말을 들은 군사들은 사공들이 배에서 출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 거룻줄을 끊었습니다. 탈출용 거룻배를 배에서 떼어낸 거죠. 이로써 이 배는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배에서 살아나기 위한 다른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오직 배를 몰고 육지로 진입하는 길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 모두 한마음이 되어 배를 육지에 대는 일에만 몰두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배에 타고 있었던 모든 사람이 아무런 희생 없이 목숨을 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원리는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 또한 성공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반드시 세상을 향해 열려있는 우리의 마음 문을 닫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이 타고 있던 배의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버림으로써 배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차단했기에 모든 사람들이 오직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생명을 건질 수 있었듯이 우리 또한 세상을 향해 열려있는 우리 마음의 문을 닫아버림으로써 우리가 세상길로 갈 수 있는 여지를 차단해야만 흔들림 없이 온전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고 또 하나님 나라에 다다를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우리가 세상을 향한 마음의 문을 계속해서 열어둔다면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등하다 결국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문은 바로 이런 자들을 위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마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계속 말씀을 보면요, 군인들은 백부장 율리오에게 아주 어이없는 제안을 합니다. 죄수들이 혼란한 틈을 타고 헤엄쳐 도망갈지 모르니 죽이자는 거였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이들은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아났습니까? 전적으로 바울 때문에 살아났습니다. 바울의 도움이 없었다면 그들은 죽음을 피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혹시나 올지 모를 자신의 피해를 막고자 자신들의 생명의 은인이나 다름없는 바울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사실 은혜를 원수로 갚을 수 있는 것이 타락한 우리 인간의 실상입니다. 이렇게 타락해 있고 뻔뻔하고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실상인 거죠. 타락한 인간은 은혜를 은혜로 여기는데 민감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큰 은혜를 베풀어도 금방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도리어 악으로 갚기 일쑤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듭된 하나님의 은혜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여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타락한 우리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되새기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고한 말씀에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극심한 풍랑 속에서 일개 죄수에 불과했던 바울이 선장이나 백부장을 능가하는 새로운 지도자로 떠올랐습니다. 거센 파도 앞에 백부장의 지도력과 선장의 노련한 항해술도 모두 무용지물이일 때 한 사람의 신앙이 그들을 구원했습니다.
이렇게 참된 신앙인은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 빛이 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사람은 칠흑 같은 암흑의 순간에 빛과 같은 존재가 되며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바울과 같은 참된 신앙인이 되심으로 인해 이 어둠의 세상에서 빛이 되고 또 거친 세파로 또 파도로 절망하고 낙심하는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두운 세상에 살며 정말 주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이기심을 떨치고 서로를 배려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공유하는 참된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기심과 자기의 이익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서로를 위해 일하는 귀한 마음 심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지혜와 인도를 받아 우리 공동체가 항상 주님의 뜻을 따라가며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곳이 되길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서 떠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문을 닫고 오직 주님의 길만을 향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세상의 유혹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길 구합니다. 주님, 바울의 예를 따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한 신앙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